사랑하는 주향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예진 전도사입니다. 9월 25일 토요일 주만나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야 한다라는 제목으로 본문은 에스더 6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드라마를 볼 때 떡밥이라는 말을 자주 씁니다. 떡밥의 사전적 의미는 스토리성 작품에서 알려지지 않았던 사실이나 반전 등을 작품에서 직접적으로 드러내기 전에 그 사실을 조금이나마 유추할 수 있게끔 미리 작품 속에 숨겨놓은 내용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작가가 스토리 곳곳에 숨겨놓은 떡밥은 마치 퍼즐 조각이 맞추어지듯 스토리를 완성하는 키가 됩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본문 속 위대한 작가 하나님의 떡밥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씬은 왕이 잠이 오지 않아 역대 일기를 읽었다는 내용으로 시작됩니다. 1절입니다. 그날 밤에 왕이 잠이 오지 아니하므로 명령하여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히더니, 일기에는 모르드개가 암살 음모를 꾸미던 두 명의 내시를 고발했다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에스더 2장에서 나오는 내용입니다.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앉았을 때에 문을 지키던 왕의 내시 빅단과 데레스 두 사람이 원한을 품고 아하수에로 왕을 암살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모르드개가 알고 왕후 에스더에게 알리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의 이름으로 왕에게 아랜지라. 조사하여 실증을 얻었으므로 두 사람을 나무에 달고 그 일을 왕 앞에서 공중일기에 기록하니라. 미리 언급되었던 하나님의 떡밥입니다. 그런데 이런 큰 공을 세운 모르드개에게 아무런 상도 주어지지 않았음을 알게 되고 왕은 상을 내리기로 합니다. 그때 마침 하만이 모르드개를 나무에 달기를 구하고자 뜰에 왔습니다. 성경 속에서 마침이라는 단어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저희는 이것을 하나님의 섭리라고 부릅니다. 하나님이 역사를 주관하신다는 것은 모든 시간 위에서 그리고 모든 시간 안에서 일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70인역은 하나님이 왕을 잠에 들지 않게 하신 것이라고 기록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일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시간 속에 있다라는 것을 믿으면 조급함, 막막함, 모든 걱정들을 내려놓게 됩니다. 위대한 작가이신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그려가실 놀라운 작품을 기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씬은 하만과 모르드개의 처지가 완전히 뒤바뀐다는 것입니다. 왕이 모르드개에게 줄 상을 고민하며 하만에게 묻자 하만은 자신이 그 상을 받을 줄 알고 왕께서 입으시는 왕복과 왕께서 타시는 말과 머리에 쓰시는 왕관을 가져다가 그 왕복과 말을 왕의 신하 중 가장 존귀한 자의 손에 맡겨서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 옷을 입히고 말을 태워서 성중 거리로 다니며 그 앞에서 반포하여 이르기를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시는 사람에게는 이같이 할 것이라 하게 하소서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상의 주인은 모르드개였고 하만은 번뇌하여 머리를 싸고 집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신이 누리고 싶었던 모든 것들을 가장 미워하고 죽이고 싶은 모르드개에게 내어주게 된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절하지 않았습니다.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그가 자신이 유다인임을 알렸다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의 고백입니다. 이방인에게 무릎 꿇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나타낸 것입니다. 그렇게 무릎 꿇지 않았던 모르드개를 하나님께서는 가장 존귀한 자로 세워주십니다. 위대한 작가 하나님의 손에서 모든 떡밥들이 수면 위로 떠오를 때 불완전하고 막막했던 상황들이 비로소 완성됩니다. 저희의 오늘이라는 삶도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이들에게 우연한 마침이란 없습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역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위대한 작가이신 하나님의 섭리하심 가운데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